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의 첫 사역이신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와 같이 갈릴리 가나라는 동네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셨습니다. 보통 유대의 결혼식은 일주일 동안 성대하게 잔치로 이루어지기에 혼인잔치 이렇게 하면은 지금 현대의 개념과는 달랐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었던 거죠. 아주 큰 행사였습니다. 이렇게 큰 행사이기 때문에 이 혼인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은 큰 책임이 따랐습니다. 잔치의 전체 사회를 보면서 즐거운 흐름이 끊이지 않도록 조절해야 했거든요. 그는 잔치의 흥을 돋우는 포도주의 공급을 조절하고 그 배분하는 조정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잔치 분위기를 망칠 수 있는 어떤 과도한 음주 또한 통제하는 역할을 했죠.
이 역할이 실패하면 잔치는 흥이 깨져버리고 중단되어서 신랑의 명예를 실추시키기, 굉장히 실추시키기 때문에 이 역할, 술을 관리하는 역할은 매우 매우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잔치가 한참 진행 중인데 포도주가 똑 떨어진 겁니다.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이 마실 것이 없다 이 정도가 아니라 어디 가서 사와야 된다 이 정도가 아니라 일주일 동안 책임져야 할 그런 음료가, 그런 음용수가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일이 벌어지고 만 겁니다. 그렇기에 이 어려운 일을 해결하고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했던 겁니다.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하지만 예수님은 사 절을 통해 이렇게 시큰둥하게 대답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은 이 일이 큰 일인지 알고 계시면서도 이렇게 시큰둥하게 답하십니다. 이 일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이 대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에 대해서 이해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포도주가 떨어진 사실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일에 개입하기를 거절하셨습니다. 왜냐면은 예수님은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공생애를 시작하셨기 때문에 육의 어머니의 이 사사로운 부탁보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겁니다. 또한 아직 십자가를 통해서 메시아의 영광을 드러낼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이 표적 또한 아직 대기해야만 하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렇기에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넘어선 때, 하나님의 시기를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지만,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시지만, 우리의 욕심이나 통제에 휘둘리시는 분이, 우리의 욕심이나 통제에 따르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무언가를 바랄 때 지금 당장 결과를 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당장 내일 이 문제가 해결되도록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이렇게 말을 하죠. 그렇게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께도 좋을 것 같다고 떼를 쓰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문제가 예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할 만한 일이라면 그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신 그 소원이 이루어질 만한 최적의 때와 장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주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절대로 나쁜 것을 주실 분이 아닙니다. 주님은 태초부터 우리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주님의 뜻대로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고백, 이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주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오 절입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님의 지적을 받은 마리아는 바로 그 뜻을 인지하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무슨 일을 하시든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행해라는 고백을 보이죠. 그리고 이 고백은 결혼식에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인을 시켜서 물이 든 항아리를 들고 나와 손님에게 퍼주라고 명을 하죠. 하인들이 그 항아리를 들어 손님에게 퍼주었을 때 손님들은 놀랍게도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최고급 포도주를 마시게 됩니다. 주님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을 때는 주님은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때가 이르자 놀랍게도 넘치게 부어주셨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풍성한 기쁨과 만족을 안겨주시는 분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포도주가 떨어지자 잔치의 흥이 깨지고 신랑은 수치를 당할 뻔했습니다. 유대교의 옛 질서를 상징하는 손 씻는 항아리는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했죠. 하지만, 하지만 예수께서 이 옛 질서를 들어서 사용하시자 물이 포도주로 바뀌어서 신랑이 칭찬을 받게 하셨고 잔치의 기쁨이 이어지는 거에 모자라 더 넘치게 만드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통해 예수님 자신께서 기쁨을 가지고 올 그런 메시아임을 온 천하에 보이고 계신 겁니다. 기쁨의 포도주가 넘치는 완전한 구원을 가져올 그런 메시아이심을 그 잔치를 통해 알리셨던 겁니다. 주님은 인생의 헛헛함과 부끄러움을 제하시고 기쁨과 행복의 포도주를 만천하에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모두에게 선포하고 계신 거죠. 우리가 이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소망에서부터 인간의 영원한 소망인 구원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은 주님께서 계획하신 그 때가 이르면 모든 것을 기쁨으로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채우고 또 채워서 넘치도록 가득 채우시는 게 우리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는 하나님, 주님의 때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렇게 먼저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는 넉넉히 채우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옵소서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록 우리의 모습이 약하고 고통스럽고 아무것도 아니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주님의 때가 이르면 우리에게 넉넉히 채우실 것입니다. 이 약속은 변하지 않는 진리이며 굳건한 약속입니다. 이 진리를 기억하며 소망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실 때에는 첫째로 예수님의 때를 기다리고 그 때에 있을 큰 축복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는 한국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회, 경제, 문화, 정치, 코로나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의 회복이 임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로 기도하실 때에는 태국의 김동현, 백정욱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러이의 지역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서 특별히 젊은 청소년들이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인타림펀 청소년 센터가 지역사회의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펑텅 파타니 위티아 학교에서 믿음을 갖게 된 아이들이 굳건하게 잘 성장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지금 우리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고 아직 시작도 못한 것 같지만 하나님, 주님의 때가 임하면 주님께서 그 때에 우리에게 큰 축복과 놀라움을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이제 시작하는데 주님의 때를 인도하여 주셔서 이천이십이 년이 큰 축복과 형통함으로 채워지는 한 해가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태국의 김동현, 백종욱 선교사님 계십니다. 두 분의 사역 가운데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그 나라가 주님의 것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예배를 마치고 이제 성도님들 자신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그 모든 발걸음 가운데 주님의 큰 축복이 넘치길 소망하오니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